자, 101번부터 또 들어가 볼게요. 도시 농업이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여기가 결과예요. 장기적인 확보가 중요하다, 필요하다가 되겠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확보를 해야만 발휘할 수 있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장기적인 확보가 잘 안 되면 농지에 도시농업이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원인과 결과가 되는 형태예요. 자, 102번. 도시농업을 통한 요렇게 되는 거죠. 원인, 결과, 결과. 그래서 얘 때문에 얘가 되고 얘 때문에 얘가 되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도시농업을 해요. 도시농업을 합니다. 원인. 소규모 식량 생산 활동을 해요. 결과. 그러면 지역경제 발전이 될 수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원인과 결과 또다시 원인과 결과가 되는 논리구조가 되는 거고. 자, 지속가능한 도시조성 위에니까 여기가 결과. 생태 기반형 도시농업을 활용할 필요가 있다. 활용해야 한다가 되는 거예요. 생태 기반형 도시농업을 활용해야만 이거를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자, 104번. 시민은 도시농업에 적극 참여한다. 원인. 녹색 공간의 조성의 주체가 되는 것. 얘가 결과. 그래서 도시농업에 적극 참여해서 녹색 도시공간 조성의 주체가 되는 것 결과. 이렇게.